Go!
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여러분들 요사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지쳐있는 이 시기에 주식시장은 정말 요사이 폭등장이 되고 있습니다. 멈출 줄 모르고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 시장에서 우리 대박님들은 소외받지 않으려면 꼭 상승하는 종목을 잘 골라서 타이밍을 잘 잡아가지고 집중적으로 매매를 해야겠습니다. 오늘의 시황을 잠깐 말씀드려보면 거래소에서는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많이 했죠. 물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지금도 하고 있어요. 솔직히 엄청난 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선물옵션 만기 날을 맞이해서 지수를 아주 딱 가둬놓고 움적거리지 못하고 위아래로 그렇게 편차가 심하지 않게끔 운용을 하면서 가두리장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 나름대로 생각해 보면요. 그러나 뜨겁게 오르고 있는 제약바이오 관련 지수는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많이 오른 종목보다는 이제 상승 초기에 있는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찾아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게 하나의 어떤 제약 바이오의 종합 차트인데요. 오늘 최고점을 지금 뚫었어요. 16,100 이상 이 역사적인 고점을 지금 뚫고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디까지 갈랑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거래도 만만치 않고 그래서 견조하게 나름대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하나 제가 놓치고 있는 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오르는 의약품 제약바이오 종합주가 지수 흐름을 보면은 이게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쉬고 다시 한번 쌍봉을 만들지 않겠느냐. 이렇게.
쌍봉을 만들기 때문에 이 지수도 종합주가지수도 그렇지만 이 제약바이오도 분명히 하나의 어떤 그 모양새를 만들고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7,000을 갈까 18,000을 갈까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느 시점에서 쌍봉의 형태로 약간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쌍봉의 형태로 가는 그런 흔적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잘 말씀드려가지고 매매를 말하자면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온다면, 특히나 그 제약 바이오 중에서 제가 초창기부터 아주 말씀을 많이 드렸죠. 건강 관련주 또는 그 뭐 LG화학이라든가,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셀트리온하고 LG화학은 제가 초기부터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그 종목들이 이 지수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그 쌍봉을 치고 떨어지는, 아니면 쓰리봉을 치고 떨어지는 그런 각도가 있기 때문에 한번 꼭 말씀을 드리고 잘 그 영상을 한번 들어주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확실하고 그 든든한 그 매수 주체가 있는 그런 종목으로서 우리는 그 선별해 가지고 매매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매수 주체의 그 우군들이 있는 종목을 꼭 선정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거나 선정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대방들에게 상승 여력이 충분하고 제약주에서도 대표적으로 저평가 우량주인 그 현대약품과 대원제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꼭 제가 추천을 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 매매 그 참고를 해주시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서 지금 뜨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제약바이오의 그 종합지수 차트는 어느 정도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 현대약품 치매 치료 정책에 부합하는 회사로서 치매약으로 사용되는 그 도네페질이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약국을 합니다만 이 도네페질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 몇 가지 성분이죠. 그게 이제 현대약품에서 집중적으로 지금 개발을 중에 있는데, 물론 이제 매출 확대로 이어진다. 그래서 지금 그런 말하자면 각광을 받고 있죠. 치매, 문재인 정부의 그 치매 치료 정책가 부합이 된다는 하나의 그런 종목인데, 작년에 그 4, 4분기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이 월등히 증가했어요. 이 말하자면 현대약품 같은 경우가. 그리고 앞으로 성장성이 기대되고, 제가 하나 이 현대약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현대약품의 그 매수 주체는 연기금과 기타 법인입니다. 말하자면 이게 투신사하고 연기금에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면은 이 제약 말하자면 종목들이 많이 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관은 투신사와 연기금이 대장이다. 투신사와 연기금이 대장인데 투신사와 연기금의 그 형태를 보고 거기에 하나 더 한다면 기타 법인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된다. 그런데 외국인들 또한 이 현대약품을 매수를 많이 해요. 뭐 샀다 팔았다를 많이 합니다. 근데 그 특징이 뭐냐면 이 현대약품이 오늘 그 시간 외에서 상한가로 100만 주 이상이 누가 잡아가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얼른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이라 생각하고 한번 소개를 드리는데요. 뭐 별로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현대약품은 많은 그 제약주들 그 엄청나게 그 상승을 했죠, 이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된 제약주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운용사 중에서 삼성 자산운용에서 이 주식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현대약품을. 그래서 보유 수량이 그 자산운용사 중에서는 가장 많은 것이 좀 특징이고, 이제 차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설명을 해보면은요, 이날 그러니까, 1100만 주 이상이 거래됐어요. 이날 1100만 주 이상이 거래됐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차트를 말씀드리는 그 종목 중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엄청난 거래를 싣고 난 다음에 그 주가를 반절 밑으로 빼지 않고 이 상승하려고 하는 이 종목들을 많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러니까 얼마나 강하면 한 달 동안에 이 올려놓고 종목들을 이렇게 매집을 한 흔적도 있고, 이날은 또 윗꼬리가 달리고, 이 윗꼬리가 달리는 것은요, 여러분들 저번에도 언젠가 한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그 어떤 이평선을 뚫 때 윗꼬리가 달린다 하는 것은 이게 다 매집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중간에 매집 그 선수들이 많이 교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말하자면 여러분들 그런 걸 많이 아셔야 됩니다. 근데 그래서 이 현대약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지만은 이날 그 1000만 주가 넘게 이 딱 잡아놓고 장대 양봉으로 세운 다음에 쭉 거래를 시켰어요. 뭐 한 100만 주, 200만 주 이렇게 거래됩니다.
오늘 또 뭐 자그마치 450만 주나 이렇게 거래됐는데요. 이렇게 쭉 세워놓고 빠지지 않는 종목들을 우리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때 고개를 쳐들면 여러분들이 가는 겁니다. 이게. 이때 고개를 쳐들면 간다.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차트를 상당히 좋아하고요. 이런 차트에서 대박나는 종목들이 아주 많습니다. 요새. 정말로 뭐 더블로 그냥 폭등해버려요. 이런 보통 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뜰라고 오는 종목들 이렇게 보시면 뜰라고 오는 종목들 이렇게 길게 보시면 여기서 뜰라고 오는 종목들을 가만히 유심히 보시고 그것도 대량 거래가 들어온 그 세력들이 있는 종목들 이런 것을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 차트를 볼 때 한 달이 넘게 그럼 여기서 조정을 받았어요. 드디어 지금 한번 시세 분출을 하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립니다. 짧게 시세 분출을 하는 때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들어가서 같이 수익을 내야 되는데, 하여튼 이런 데서 잡고 있는 분들은 지쳐가지고 주식을 다 팝니다. 그래서 상승 초기이고 또 오늘 재료도 좀 마침 좋은 재료가 좀 나왔고, 뭔가 지금 작품을 하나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꼭 소개를 드렸고, 이 주봉을 보시면은 이제 뭐 뜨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제약주들이 다 뭐 두 배, 세 배 올라가지고 꼭지점에 있고 뭐 완전히 신고가를 뚫고 갑니다. 근데 이게 지금 현대약품은 아직 멀었습니다. 갈 길이. 그래서 제가 한번 꼭 소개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대원제약입니다. 대원제약. 대원제약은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정말 이게 폭발적으로 폭발을 한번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감기약이 많이 나오는 회사입니다. 이게 제가 뭐 약국을 합니다만은 이 감기약이 많이 나오는 회사고 병원에서 처방이 참 많은 제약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처방을 많이 해요. 근데 아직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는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최대 수혜주로서 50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도 했죠. 이 대원제약이. 근데 이것은 대주주나 이런 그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고 유통적인 물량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그런 게 하나의 특징이고, 그 다음에 해마다 매출이 증가하고 뭐 낮은 부채 비율 뭐 이런 것은 재무 건전성이라든가 이런 것은 뭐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이 대원제약이 굉장히 좋고요. 프로포폴 생산하는 중증 환자들 프로포폴 수면 마취제 프로포폴 있지 않습니까? 그 이제 사상 최대 매출을 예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대원제약이 하나 특징적인 것이 뭐냐면 그 세계적인 그 운용사가 있죠. 그 피델리티라고 하는 운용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 지분을 15%나 가지고 있어요. 유심히 보면. 또 그 중형주인데도 말하자면 그 중형주입니다. 중형주. 말하자면 대형주가 아니고 중형주인데 국민연금이라든가 그런 데서 한 7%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세계적인 그 운용사 거기에서 15%, 대주주가 한 50% 넘게. 그럼 돌아오는 물량들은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약 바이오 중에서 가장 그 상승할 여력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또 요새 보면은 연기금하고 기타 법인에서 많이 이 주식을 사요. 한번 보시면 알지만 외국인들은 뭐 샀다 팔았다 하는 것은 올라가면 그 다음 외국인들도 단기 매매를 많이 합니다. 근데 뭐 오늘 한 500만 주 이상 거래됐는데 뭐 외국인들이 뭐 한 1, 20만 주 판다고 해서 그런 아무 영향이 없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보시면 이게 뭔가 폭등 조짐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꼭 말씀드립니다. 이때 이 유통 물량이 보면은 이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날 한 150만 주 정도 되는데요. 이날 150만 주 정도 되는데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이 150만 주라면 상당히 큰 거예요. 그걸 딱 잡아놓고는 여기서 다 돌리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뭔가 지금 세력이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다. 한번 꼭 소개를 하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하나의 타이밍인데요. 어찌 그 타이밍을 잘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그 많은, 그러니까 이때 잡은 사람들은 지쳐가지고 팔아요. 말하자면 현대약품도 마찬가지죠. 현대약품도 이렇게 한번 쭉 옆으로 팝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잘 매매를 해보시라. 요사이 그 종합 제약주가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뜨지 않았어요. 이 현대약품하고 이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소개를 했는데요. 잘 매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LB세미콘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은 이제 LB세미콘은 이렇게 한번 딱 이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 그걸 계속해서 지금 짓이기고 있죠. 이렇게 짓이기고 있다가 어느 날 폭등합니다. 이게. 예, 그게 간단히 죽을 주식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파트론은 지금 다 파트론은 조정을 한 두어 번 받았기 때문에 한번 이제 이번 주에 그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이 충분합니다. 이 말하자면 이 세력이나 이 세력들이 한번 분명히 또 워낙 재무구조가 튼튼하고 돈도 많이 벌기 때문에 내일 정도부터는 한번 양봉이 나올 듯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거래량이 이날 뭐 500만 주 이상 터졌어요. 근데 이 유한양행도 옆으로 쭉 쓸 겁니다, 이게. 예, 그래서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뭐 바로 뜰 수는 없습니다만은, 뜰랑 말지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주식이 옆으로 쭉 쓰다가 솟을나가는 그 어떤 그 상황이 이제 말하자면 포착이 되면은, 예, 여러분들에게, 예, 말하자면 매수를 한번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 스타일인데요. 그 녹십자랩셀은 오늘 윗꼬리가 많이 달려서, 녹십자랩셀은 윗꼬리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예, 좀 당분간 좀 쉬어야 할 듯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약간 그런 예감이 드네요. 그 다음에 신풍제약, 부광약품, 제일약품 요 세 종목은, 예, 지금 선도주입니다. 이게 제약주에. 그런데 이제 요것들은, 예, 음봉이 나오고 그래서 조금 뭐 조정을 받았다가 바로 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입니다. 예, 제약주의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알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풍, 부광, 제일약품 이 세 가지는 하나의 제약주의 선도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일양약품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뭐 단기 과열로 묶여 있어요. 말하자면. 그래서 조금 쉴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동국제강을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동국제강은 지금 기관들이 엄청 사더라고요. 이 주식을 가만히 보니까. 이것도 참 많이 오름에도 제가 이 말씀드릴 때가 이때입니다만은 상당히 좀 뭐랄까, 이날 상한가, 아니, 이날인가요? 이날 다음날 내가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이게 주식 견조예요. 이 동국제강, 지금 주의, 뭐 경고 이런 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기관사들이 모조리 다 사더라고요, 이거. 잘 보시면. 굉장히 선호하더라고. 무슨 호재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컨벡스링크는 여러분들 뭐 어제도 상한가고 오늘 또 뭐 거의 뭐 상한가까지 갔는데, 이것은 당분간 뭐 조정 받으면서 상당히 갈 듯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하자면 밑에서 거래량 솟구치고 이런 것은 아주 좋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그렇게 큰 조정은 없을 듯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 한번 좀 여기서 끝난 주식이 아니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하고 이제 카카오, 이것은 언택트 관련주로서 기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주식인데요. 저는 뭐 이런 주식은 지금은 조금 이런 주식은 말하자면 좀 무서워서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하고 네이버. 하여튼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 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주의하시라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좀 주의하시라고 하는 의미에서 제가 보여드렸고, 오늘은 이제 현대, 대원제약은 오늘 많이 어떻게 거래량이 분출됐는데, 예, 한번 지금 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력들이 대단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현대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뜨려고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라고요. 이것도 보통 세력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그 종목을 말씀드리려면은 그냥 어설픈 종목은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매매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 여러 가지 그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말하자면 잘 매매를 해서 수익이 많이 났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매매는 하나의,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말씀드립니다만 하나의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정말로 매매는 하나의 타이밍이다. 종합주가 지수도 그렇고 개별 종목을 매수하는 것도 그렇고 매도하는 것도 그렇고 하나의 타이밍인데, 요 사이는 지수, 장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지수 관련주도 물론 매매를 해야겠습니다만은 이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좀 웬만하면 보유하고 있으면 올라가요, 그냥. 그런 하나의 그 어떤 흐름이 지금 지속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그 심사숙고해서 너무나 많이 오른 종목보다는 지금 그 오르려고 하는 그런 종목들, 그런 것을 한번 잘 유심히 보고, 아무쪼록 그 많은 그 수익을 냈으면 합니다. 그래서 현대하고 말하자면 대원제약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니까 내일 정도에서 잘 한번 매매를 하시면 또 수익이 크게 날 것 같습니다. 지금 세력이 단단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많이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